그 중에 초이스하는 걸로. 좀 차가 좀 급해서 반신반의하고 전화 드리니까 올라와갖고 또 좋은 차 초이스하게 돼서 좋네요.
부산에서 어떻게 올라오신 보람이.
아유, 충분히 있지. 좋았어요. 만족합니다.
반갑습니다, 고객님.
예.
아유, 부산에서 비행기 탔으니까 그나마 세 시간 고생하셨어요.
음, 맞습니다.
오늘도 제 찐팬분들이 두 분 더 오시고 한 분은 비대면 가갖고 제 뒤에 분을 우리 본부장한테 보내드렸어요.
<laughs> 예, 아이고.
고객님 제가 해드리려고. 지금 회복 십팔 회차, 직장 근무 삼 년.
예.
지금은 대부 쓰고 계신 거 없으시죠?
예, 없어요.
예, 대부 쓰시면 절대 안 돼요, 고객님.
아, 전혀 없습니다.
우리 신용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대부업입니다. 요즘에 계속 영상으로 어필을 하잖아요. 기존 저희가 못 해드렸던 고객분들 심사 기준이 많이 완화됐다고.
그것도 영상 올라왔더라고.
기존에 안 됐던 고객분들 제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이분들 지금 다 승인돼갖고 진행해드리고 하느라고 엄청 바쁜 상황입니다. 일단 고객님, 지금 우리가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고객님이 납부하실 수 있는 월부입금 기준. 제가 봤을 때 고객님 기준에는 대형 세단이 어울리지 않을까.
처음에 이제 생각할 때는 에스엠식스 내가 이 년 타고 차를 주고, 차 타는 차를 또 아들 주고 이래 하려고 했는데 한도가 많이 나온다 하니 오래 탈 수 있는 걸 초이스 해야 되겠다 생각이.
이왕이면은 우리 고객님 한도가 여유 있게 나왔기 때문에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예.
요즘에 이 차량 많이 출고하거든요.
아, 세네.
k7프리미엄. 얘가 가성비가 아주 좋거든요. 근데 우리가 또 월부입금 기준이 있다 보니까 얘네들은 차량 내구성이 워낙 좋아갖고 이거는 신형.
케이 세븐이네.
색상은 딱히 원하는 색상 따로 있어요.
블랙이 좋지.
요런 애들이 이쁘거든요.
어, 이거 이쁘네, 색깔도. 어, 시트도 이쁘네. 이 시트가 이쁘네, 색깔이.
주행거리도 좋잖아.
오만 삼천 킬로.
상호 없고.
무사고.
예.
상관없고, 키로 좀 작고.
네, 없어요.
그거는 상관없고.
신차 warranty 받을 수 있는 거 다 똑같이 받는 거고.
케이 세븐 그거 뭐고, 지팔십 괜찮은 거 한번 보고. 그 중에 초이스 하는 걸로.
차량 관리 상태 옵션. 제가 기준으로 하고 있는 건 이거예요.
참 깨끗한 거 아니겠네.
휠이 좀 지저분하다. 차는 실제로 우리가 가서 봐야 돼요.
그거 가서 봐야지. 아까 이거 케이 세븐이,
이천이십 년식 모델로 출고가 된 거죠. 완전 무사고고 warranty가 짱짱이 있는 거지. 이십오 년까지. 주행거리 좋잖아요. 차를 올라가서 한번 보실까요?
케이 세븐 한번 보고.
여기 있다. 고객님 다 깨끗하죠?
좋네.
요 전면부터 이렇게 보셔야 돼요. 라이트부터 그릴부터 여기 다 바뀐 거거든요.
아, 디자인이.
그리고 얘는 블랙이잖아요. 앉아서 이렇게 봐야 돼요. 본네트 깨끗하죠?
예,
돌방 같은 거 없고 하단 반바, 기스, 스크래치 깨진 건 없죠.
예, 예.
이렇게 보셔야 돼요. 블랙바디 차량들이 추월 자국이나 기스가 조금만 있어도 티가 굉장히 심하게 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잘 봐야 돼요. 이렇게 문콕 없죠?
예, 예.
기스 없죠?
좋네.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컨디션 좋고 하단 옆에 사이드 있잖아요.
괜찮네. 예,
그래서 이것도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없죠?
예.
뒷타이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맞네.
이게 후방 트렁크 공간은 넓죠?
디자인 바뀌네. 예.
스크래치나 어디 있는지. 그래서 여기 밑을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조수석 앞문짝 문콕 하나 있다.
안 보이는데?
저는 보여요.
아, 저기, 저기.
저건 제가 이제 손봐드려요. 한 번에 보잖아요, 저는.
맞네.
여기 문콕. 그냥 한번 앉아보셔야 돼.
좋네.
얘는 신형이에요, 신형, 고객님.
어, 이 차 이쁘네. 어, 지팔구가 나왔네.
얘는 뒷좌석 열선, 여기 하이패스, 메모리 시트 있는 거고, 통풍. 얘는 메리트가 이제 고객님이 원하셨던 주행거리 오만 사천 뒷자리 전동 커튼.
예, 오만 같아.
엔진 미션은 뭐 볼 것도 없고,
상관없고, 단순 교환도 없으면 뭔가.
네, 단순 교환도 없어요.
차 이게 낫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십오 년까지 십일월까지 warranty 짱짱이 있고
warranty가 남아있고. 아, warranty 좋네. 엔진 미션은 괜찮지?
완전 좋아요. 얘는 그냥 신차급 그대로 보시면 돼요.
타이어도 괜찮고. 근데 시트가 색깔이 이쁘네.
이 차의 그냥 가장 큰 메리트는 주행거리.
지팔구보다 이게 낫네. 이걸로 하면 되겠네. 차는 좋네. 이 부속은 성능 증거에도 보증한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정비 이력 이십 년 이월 엔진 관련 부품 수리, 정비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다 나와. 정비상 필요하지 않음 이렇게 다 나와 있잖아. 침수도나 없음, 주행거리 변경 없음, 리콜 없음.
이거 하면 되겠네. 지팔구 안 봐도 되겠다. 이게 제일 낫네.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기 경기도 화성에서 얘가 이제 거의 운행을 했네. 운행도 어디서 했는지 다 보여요.
이걸로 하면 되겠네.
고객님 차는 마음에 드세요?
네, 네, 이거 하면 되겠네.
어떤 거라도 찜찜하면 안 돼.
그렇지.
완벽히 고객님 마음에 드셔야 제가 출고를 합니다.
그래, 맞습니다.
원래 생각 안 하셨던 케이 세븐 차량이지만 제가 또 추천을 해서 드시니까 출고를 하는 거죠.
어, 어, 디자인도 좋고. 네.
어떤 부분에서 이 차가 제일 마음에 드신 것 같아요?
연식, 디자인, 주행거리 다 만족스럽네. 신형이라서 또 디자인도 예쁘고.
제가 봤을 때도 얘가 디자인이 이뻐요.
예뻐야, 시트도 예쁘고.
사람들이 고정관념이란 게 있잖아요. 뭐 나는 뭐 제네시스, 그랜저, 항상 이런 차를 동경을 하시니까. 그래서 말씀을 드리거든. 그 정도 금액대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차 한번 보시자.
그래도보다 이게 이쁘네.
우리 고객님 아우 그냥 어제 문의 주시고 하루 만에 이렇게 그냥 바로 유튜브 구독해 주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laughs> 한 일 년?
일 년 동안 영상만 보시다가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어요?
보다가 보다가, 예. 아니, 목돈을 내년 상반기에 마련해서 한번 넘어오려고 생각을 하다가 좀 차가 좀 급해서 관심 많이 하고 전화 드리니까 또 뭐 흔쾌히 시간도 내주시고 올라와갖고 또 좋은 차 초이스하게 돼서 좋네요.
고객님을 위해서 제가 스케줄 뺐거든요.
그래, 알고 있습니다.
오전 스케줄 빼고 오후로 밀었거든요. 우리 고객님 부산에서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하셔갖고 지금 장장 세 시간을 거쳐서 비행기 타고 택시 타고 먼 걸음 해주셨는데 단박에 또 우리 고객님 마음에 드는 차량이 선별이 되셨다니 아 정말 기분이 좋네요.
예. 아이고, 예. 예. <laughs> 예. 아이고, 예. 말이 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고생 많으셨어요, 고객님.
아, 예, 고맙습니다.
아무튼 고객님 오늘 부산에서 어떻게 올라오신 보람이,
아유, 충분히 있지. 좋았어요. 만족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중고차 시장은 투명하지 못한다는 거, 이게 가장 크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 하면서 중고차 시장이 리드카만큼은 정말 투명한 회사로 우리 고객분들한테 입소문이 났으면 좋겠다, 제 기본 마인드거든요.
인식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아, 감사드려요.
사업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차 샀다고 이제 구독 끊으시면 안 됩니다, 고객님. 아직도 반신반의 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직접 저희 리드카에 와서 느끼신 소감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건프로님, 뭐, 가지고 뜻도 명확하시고 앞으로 나갈 방향도 뚜렷하다고 보입니다. 뭐 전화 한 통화를 해보면 신뢰감이 느껴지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한 통 이어보시면 좋은 결과, 좋은 차를 선택할 수 있을 겁니다.
아우, 감사드려요, 고객님. 정말 최고의 찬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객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예, 예,
고객님, 우리 지금 짧은 시간 안에 그래도 빠르게 잘 끝났습니다.
예, 예,
출고를 앞두고 있는데 우리 고객님도 과거에 이렇게 사업을 크게 하셨잖아요.
예,
근데 지금 신용회복 중이시란 말이시죠.
예, 맞습니다.
신용회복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사업을 좀 크게 하다가 젊은 나이에 관리가 잘 안 되다 보니 그래서 뭐 이런 처지까지 왔고요. 돈을 쉽게 버니까 또 쉽게 자기 컨트롤이 좀 안 되는 거죠. 도가 넘칠 정도로 흥청망청했어요. 일반인들은 상상도 못할 정도로. 그러다 보니 뭐 버는 거는 한정이 있고.
너무 이렇게 흥하시다가 또 지금 다시 일어나는 계기가 된 거잖아요.
예. 예.
저도 사업을 하고 있지만 저도 밑바닥까지 찍고 다시 올라온 케이스거든요. 우리가 한번 밑바닥 찍어봤으니까 두 번 다시 찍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아무리 좀 어려운 상황이더라도 힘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 맞습니다. 예.
지금 또 승승장구하고 계신 거 맞죠?
예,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고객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오늘 뭐 덕분에 좋은 차 이제 선택할 수 있어갖고 아, 정말 행복하고 좋습니다.
아유, 감사드려요, 고객님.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주 멀리 부산에서 정말 이른 시간에 세 시간에 걸쳐서 비행기 타고 택시 타시고 먼 인천까지 직접 이렇게 내방을 해주신 찐팬이자 우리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먼 걸음을 해주실 수 있다는 부분은 저 리드카 건프로만 믿고 이렇게 방문을 해주신 게 아니실까 너무 깊은 감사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계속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승인 불가하셨던, 진행이 안 되셨던 우리 기존의 고객분들, 신규 우리 고객분들, 저희 리드카에서 엄청난 승인 완화된 조건으로 그 어디에서도 받을 수 없는 최고의 조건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될까 안 될까 걱정만 하지 마시고 저희 리드카 믿고 전화 한 통 해주신다면 최고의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거라 감히 자신합니다. 저 리드카 건프로, 저희 리드카를 사랑해 주시고 신뢰해 주시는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초심을 잃지 않는, 변치 않는 모습으로 항상 우리 고객분들이 생각하셨던 차량 그 이상의 최고의 차량으로 항상 최고의 서비스와 최고의 만족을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드카 화이팅!
리드카 화이팅!
Lately, been here and I got crazy. They say I'm full of trouble, living in bubbles. Too late, they say I'm always too late, but I'm just spending my time doing what I feel like. And if you're down for it, yeah, I could take you in. But if you're not a fighter, I can't promise anything. If everyone knew all the things I could do, shoot me down, I'm back on my feet. 'Cause all I really